이순신 대교라고 얘기했어?
네, 지나가네.
누가?
음.
여긴 조명이 없네. 응?
저거를 했구만, 빨간 저.
빨간 걸로 했어?
트리처럼.
음. 여기는 광양제철. 멋있다. 밤에 봐야 이건 좋아.
음, 길게. 길게도 났네.
여수 묘도동이네. 묘도동.
어이구, 높, 높게도 했다.
응?
이거 높게도 했어.
여 바람 불 태풍 불면 차 못 가게 해, 여기. 저리 돌아가서 옛날엔 한 오십 킬로미터를 일로 가니까 가깝잖아. 여기가 포스코요. 이거 광양제철. 저기 불 반짝반짝한 데 있지?
응.
저건 저 엘지화학, 에스케이 그 석유공장. 길지?
기네.
차로도 한 삼 분 거리 되네. 다리 길이가. 에?
응. 저 배들은 뭐를 잡을까, 밤에?
정박하고 있는 거야. 여기, 여기, 여기 포스코 들어가서 짐 싣고 나오고 하는 거 정박. 고철 싣고 와서 풀이하는데 아직 하역 작업을 기다리고 있는 거야. 줄 섰잖아, 일렬로. 순번이 있어, 순번. 하... 여기까지가 이순신 대교 되겠습니다.
네.
화면 종료합니다.